안녕하십니까. 네, 굿샷김 프로입니다. 자, 요즘에 그 신제품들이 회사별로 엄청나게 막 쏟아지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용품 중에 피알지알이라고, PRGR 드라이버라고 있습니다. 그 피알지알이 그 옛날에 제가 일본에서 살 때 보면은, 제가 일본에 살 때 거의 한 십 년 전 요때만 해도 가방에 피알지알을 딱 가지고 있으면, 아, 이 사람은 되게 고수구나, 요렇게 봐도 무방한, 그러니까 PRGR 클럽을 쓰면은 그냥 고수축에 드는 이러한 시기가 있었죠. 이 최근에 국내에서는 피알지알이 그렇게 좀 힘을 못 쓰는 경향이 있긴 한데 굉장히 좋은 클럽이면은 틀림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약간 그 옛날에는 이미지가 약간 고가의 이미지와 그 다음에 잘 치는 사람이 쓰는 클럽이다, 이런 이미지가 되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슈퍼 에그라고, PRGR 슈퍼 에그라는 드라이버입니다. 이 슈퍼 에그가 요 가운데 보면 페이스에 에그라고 써 있어요. 요 에그. 이게 무슨 스티커인 줄 알았더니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좀 그 고반발 드라이버인데요. 제가 그 얘기를 하잖아요. 옛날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, 고반발 드라이버는 도대체 뭐냐? 고반발 드라이버는 이 젊은 사람들이 쓰는 게 아니고 보통 이제 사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, 칠십 대 골퍼들 중에 에, 내가 지금의 어떤 체력이나 스피드로 비거리를 늘리지 못하겠다 했을 때 약간 장비의 도움을 받는 건데, 이게 그렇게 고반발 치고는 그렇게 비싸지가 않더라고요, 가격이. 그래서 일반적으로 드라이버는 영 점 팔삼이라고 그러죠. 이 반발 계수. 그냥 쉽게 생각하면 공을 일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렸을 때 무중력 상태에서 팔십삼까지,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저절로 튀어왔을 때 팔십삼 센티미터까지 딱 튀어오르면 룰 적합이고, 그 위로 넘어가면은 에, 룰 위반입니다. 부적합이죠. 그래서 대회에서는 쓸 수 없지만 일반적으로 아마추어들이 뭐 대회 나갈 일이 없으니까 공식 대회를, 그래서 이런 것도 뭐 괜찮은 선택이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면 좀 특이한 점이요. 요 밑에 부분에 보면요, 요 홈이 나 있죠. 요 밑에 부분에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요거. 이 홈은 테일러메이드부터 시작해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타이틀리스트도 전부 있는 홈이죠. 이게 예, 볼을 때렸을 때 응축되는 여기에서 뭐 쉽게 얘기하면 기를 모은다 그럴까요? 이 반발력을 더 세게 해주는 거고, 예, 피알지알의 경우는 요 슈퍼에그의 경우는 요 위에 부분에도 그게 있어요. 이 잘 보이시나? 여기 보면 이렇게 반달 형태로 돼 있죠. 요게 그 옛날에 보면은 그, 그 메이커가 뭐더라? 크리브랜드에서 나온 것도 이런 형태 비슷한, 이거보다 좀 못생겼었는데 그런 형태 비슷한 게 있었어요. 한 십여 년 전에 나온 게 요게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밑에 부분과 위에 부분이 동시에 이렇게 튀겨주는 효과에다가 페이스도 웹사이트를 보면은 영 점 팔오 오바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영 점 팔오 오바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더 크다는 얘기겠죠. 반발 계수가 굉장히 큰 드라이버인데 이게 사백육십 씨씨짜리인데요. 되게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사백육십 씨씨짜리인데도 불구하고 좀 작아 보여요. 그러니까 좀 있어 보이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좀 작아 보여요. 위에서 어드레스를 하면 좀 작아 보여요. 근데 그 자료를 보면 이 페이스의 높이가 다른 드라이버에 비해서 살짝 높다고 하네요. 뭐 shallow face, deep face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요게 살짝 높고 이 길이는 거의 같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드라이버의 가장 큰 특징은 요 윗부분에 이 기술이 무슨 기술이 있던데 기술 이름이 뭐지? 잠깐 제가 좀 컨닝 좀 해볼게요. 기술 이름이 있더라고요. 에, 기술 이름이 power flange, power flange라고 합니다. 에, 확대를 해보면 요렇게 돼 있어요. 요렇게 앞부분이 파워 플랜지라는 그 기술이고요. 에, 고반발 영역의 약간 약 일 점 오 배 정도를 튀겨나가는 그 효과가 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 자, 그래서 요, 요 부분은 이제 전문용어로 얘기하면 이중 배럴이라고 얘기하는데요. 배럴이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 듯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중 배럴의 특징이 뭐냐 했더니, 이, 요게 좀 짧잖아요. 다른 거에 비해서. 이 짧은 만큼 이 샤프트가 가지고 있는 이 길이에 대한 어떠한 탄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근데 그 단점으로는 여기가 배럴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좋은데 잘못 치면, 까딱 잘못 치면 이거 부러진다고 하네요. 파손의 위험성이 좀 있다. 근데 뭐 어떻게 치든 잘만 치면 파손의 위험은 없겠죠. 예. 뭐 에이에스 기간 동안에는 막 쳐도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 전체 무게가 이백팔십사 그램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들어보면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래서 이 고반발의 가벼운 드라이버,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한 요만큼 전체 길이가 사십오 점 칠오 인치니까 약간 길어요. 근데 딱 봐도 잘 몰라요. 긴지 안 긴지. 남하고 이렇게 딱 대보면 좀 차이가 나는데, 그래서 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비거리를 위한 그 드라이버다. 비거리를 많이 내기 위한 드라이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옛날에는 말이죠, 이 페이스 자체가 이게 스퀘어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었고, 뭐 이렇게 닫혀 있는 것도 있었고 열려 있는 것도 있었는데, 최근에는 그런 것들이 다 없어졌잖아요. 요 뒤쪽에 이제 추를 달린다거나 이렇게 했었는데, 요 무게중심을 절묘하게 이렇게 조합을 해서 요게 이제 살짝 요런 식으로 되는 거죠. 내가 손을 놓고 가만히 놨을 때, 땅바닥에 놨을 때 이렇게 그대로 놓지만 스윙을 하는 중간에 요게 좀 더 빠르게 돌아가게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드라이버의 특징은 거리도 많이 나지만 그 슬라이스나 요런 페이드 구질을 가진 분들에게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네요.
그래서 예, 고반발이지만 제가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샤프트도 맞지도 않지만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해볼게요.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보시죠. 자, 볼은 항상 치던 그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 볼로 쳐보도록 할게요. 일단 느낌이 굉장히 좀 가볍고요. 가볍고 약간 조금 샤프트가 약하다 보니까 망창거리는 느낌이 있어요. 지금 치고 있는 샤프트는 R 스펙입니다. R 스펙. R 스펙. 예, 헤드 스피드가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. 골프존에 가면 그 나오죠. 헤드 스피드. 한번 쳐볼게요. 가볍게. 확실히 위에서 보면요, 좀 작아 보이는데 좀 그래도 좀 어떻게 보면 고급스러워 보여요. 아, 샤프트 몇 번 쳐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몇 번 쳐볼게요. 아, 샤프트가 밀려서 이렇게 나오네. 네, 타구감도 괜찮고요. 고반발인데 쨍쨍 소리는 안 나네요. 네, 그 특징인 것 같아요. 어, 거리가 이제 슬슬 나기 시작하죠. 몸 좀 풀리니까. 한 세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. 꾸준히 거리가 그래도 좀 나네요. 근데 아직 이 샤프트에 적응이 안 돼서 이거야 라는 게 아직 없었어요. 아, 이겁니다. 이겁니다. 이거예요. 이거예요. 어. 자. 어, 거리 많이 나네요. 몸도 많이 안 풀었는데. 자, 마지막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 제가 시타를 해봤는데요. 일단 몸이 좀 많이 풀리고, 에, 좀 더 그 연습이라 그럴까요? 몸이 좀 따끈따끈해지면 조금 더 더 나갈 것 같은, 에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일단은 가볍고 타구감이 이제 그 고반발의 경우는 약간 깽깽거려가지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경향이 있는데, 요거는 그렇게 좀 많이 거슬리는 소리가 아니라 청명한 소리가 좀 나네요. 그리고 약간 샤프트가 길어서 내가 어드레스를 하면 약간 좀 멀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좀 치다 보면 금세 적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사실은 뭐 드라이버가 요즘 워낙 많이 나오고 서로 다 비거리 비거리 하잖아요. 근데 이제 항상 하는 얘기지만 자기한테 맞는 모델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모델을 자기가 직접 찾는 거. 시타 요즘에 많이 하니까 그 시타 행사나 아니면 웹사이트에 가서 시타를 해보고 내가 아니면 매장 가서 시타를 해보시고 에, 자기에 맞는 드라이버 선택하는 게 어떤지, 에, 그런 것들은 괜찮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 드라이버 슬라이스를 좀 잡고 그 다음에 비거리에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이런 드라이버를 써주면, 예, 그래도, 예, 그렇게 비싼 모델이 아니, 일반적인 드라이버랑 가격이 거의 비슷하니까 조금 더, 예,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PRGR 이 드라이버 리뷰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좀 더 좋은 컨텐츠와 레슨 찾아뵐게요. 김프로였어요.